여러분 안녕하세요. 채홍미 마스터 퍼실리테이터입니다. 똑똑하고 정말 빠르게 일하는 생성형 AI에게 더 많이 묻고 더 많이 의존하게 되지 않나요? 우리 근육도요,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약해지듯이 인간의 두뇌도 사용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계속 생각을 대신 맡기면 우리 브레인도 점점 퇴화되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아요. 그렇다고 AI를 안 쓸 수도 없고요. 오늘은 AI를 이용을 해서 AI랑 함께 브레인스토밍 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의 주도권을 내가 계속 가져가면서도 똑똑한 AI의 도움을 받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I에게 뭘 물어볼지 질문을 준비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이 전사의 교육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교육팀이라고 해볼까요? 그래서 전사의 교육을 기획하고 운영하는데 AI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여러분이 고민하는 포인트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생성형 AI의 질문을 입력해 주세요. 프롬프트를 입력하는데요. 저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젠스파크의 질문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넣어봤어요. 그래서 전사 교육기획과 운영을 하고 있는 우리 팀에서 생성형 AI를 이용해서 업무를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10가지를 제시해줘. 우리 팀의 팀원은 7명이야. 이렇게 상세 정보를 입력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AI가 이제 일을 굉장히 빠르게 할 거거든요. 이 동안에 여러분은 잠깐 화면에서 눈을 돌려서 펜과 종이를 들고 여러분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5분 정도 나는 무조건 다른 일에 방해받지 않고 최대한 아이디어를 많이 떠올려 보겠다 하는 목표를 세우시거나, 아니면 AI한테 10개 생각하라고 했으니까 나도 아이디어를 10개는 생각하겠다 하는 목표를 먼저 세우셔야 돼요. 그리고 화면에서 눈을 돌려서 여러분만의 아이디어를 쭉 한번 떠올려 보십니다.
자, 10개가 다 만들어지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AI가 도출해준 아이디어랑 내가 만들어낸 아이디어를 같이 비교하고 결합하는 시간을 갖는 건데요. 기특하게도 AI가 낸 아이디어 중에 너무너무 마음에 든 게 있다. 그러면 당연히 가져와서 내 아이디어 목록에 쓰는 거고요. 때에 따라서는 너무 허무맹랑하지만 아주 한두 개의 단어가 힌트가 돼서 내 아이디어랑 결합이 돼서 더 좋은 훌륭한 아이디어로 발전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AI한테 여러분이 뭔가 질문을 할 때는 요즘에 AI의 실력으로 보면 한 100명의 팀원한테 100명에게 질문을 던진다 정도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기대하는 정보의 양이나 스피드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풍부한 아이디어를 줄 텐데 거기에 너무 의존을 해버리면 여러분의 생각하는 힘은 현재 상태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퇴화될 수도 있죠. 그래서 너무너무 간단하지만 AI와 함께 생각하고 함께 브레인스토밍하는 굉장히 작은 비결은 질문을 던져놓고 여러분이 AI한테서 눈을 떼서 여러분만의 생각하는 시간을 스스로 갖는 겁니다. 짧으면 5분, 길면 10분인데요. 이런 습관을 가짐으로써 여러분의 생각하는 힘, 브레인의 힘을 계속 유지할 수 있죠. 그러면서도 AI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의 업무의 성과를 혹은 여러분이 고민하는 문제를 더 훌륭하게 풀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회의에서 머리를 맞대서 문제를 해결할 때 아이디어를 낼 때도 AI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팀원들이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AI가 제시한 아이디어를 같이 결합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선택하는 그 순서를 지켜주시는 게 너무 중요한데요. 예시를 하나 들어서 아까와 같은 주제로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팀에 AI를 어떻게 적용해서 업무 효과를 어떻게 높일까 하는 논의를 팀원들과 같이 회의에서 한다고 할 때 AI의 도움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시연을 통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네, 여러분 같은 주제로요. 전사 교육기획 운영 업무에 AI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라는 팀 회의를 하실 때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이렇게 15칸의 빈 칸을 그려놓고 15칸을 다 한번 채워보자 하는 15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방식을 적용할 수 있어요. 굉장히 빠르게 팀원들의 아이디어를 끌어내면서도 사람들은 왠지 빈칸이 있으면 저걸 꼭 채우고 싶은 또 그런 사명감을 느끼니까 새로운 아이디어를 빠르게 끌어내는 데 굉장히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한 칸 한 칸에 어떻게 하면 어떤 업무에 AI 적용할 수 있을지 각자 포스트잇에 아이디어를 써서 다른 팀원들한테 굳이 설명할 필요 없이 이렇게 붙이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팀원들이 요 플립 차트 주변에 서서 자기가 적은 아이디어를 붙일 텐데 한 칸 한 칸에 적히는 아이디어는 서로 다 달라야 된다. 조금이라도 하는 규칙을 알려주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각자 팀원들이 적은 아이디어들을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러면 다른 팀원들은 눈으로 보면서 아, 내가 적은 거랑 다른 팀원이 지금 붙이고 있는 아이디어가 이게 동일한 건가 다른 건가 <laughs> 이런 걸 보면서 지켜보겠죠. 저희 경험상 팀원들이 한 5명 정도다. 그러면 15칸의 아이디어들을 다 채우는 데는 5분을 별로 넘어가진 않은 것 같아요. 팀장님께서도 아이디어를 쓸 게 있다 하시면 이렇게 지켜보시다가 저도 아이디어 내도 되나요? 하고 팀원들의 허락을 얻어서 이렇게 빈칸을 채워주시면 팀원들의 환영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15칸의 아이디어를 모두 모두 다 채울 때까지 인내를 하시면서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팀원들이 쓴 아이디어들을 이렇게 아이디어 1, 아이디어 2 <laughs> 이렇게 저는 아무리 이걸 준비하면서 촬영을 준비하면서 해봐도 10개밖에 안 떠올라서 이렇게 10개밖에 안 썼지만 여러분이 퍼실리테이션 할 때 팀원들이 15칸을 다 채워줄 거예요. 그래서 15칸을 다 채우셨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아까 AI를 여러분이 쓰시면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시고 또 질문을 던졌을 때 AI가 냈던 아이디어를 화면에 띄우면서 팀원들과 함께 보는 거죠. 그래서 정말 기특하게도 이 아이디어는 너무나 쓸모가 있다. 그러면 AI가 줬던 아이디어 중에 우리가 낸 아이디어에 더 플러스할 것들을 또 추가로 적어서 리스트를 이렇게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브레인스토밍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AI가 쓴 거 중에 나머지는 다 애토당토 안 하지만 저 키워드 하나를 우리가 낸 거랑 좀 결합을 하면 더 좋아질 것 같은데요. 하는 아이디어에 연결이 생길 수 있어요. 그거 아무 문제 없거든요. 새로 아이디어를 적어서 이렇게 추가하는 작업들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 브레인스토밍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팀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머리를 맞댈 때에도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생각을 하고 그리고 AI가 준 정보들을 여러분이 취사 선택해서 결합을 하는 과정을 꼭 거치시기를, 그리고 그 순서를 지킴으로써 우리 생각의 주도성을 계속 가져가는 그런 습관을 개인적으로도 가지고 그리고 팀 내에서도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